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엎드려서 간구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할 수 있나이다 했습니다. 근데 주님 나를 고쳐달라는 게 아닙니다. 주님은 고칠 수 있는 분인데 주님 원하지 않으면 못 고친다. 즉 주님이 원하시는 원하시는 그 뜻이 그와 똑같이 일치가 돼야지 고쳐달라면 다 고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병을 고치고 난 다음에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병 고치는 소문 들으니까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 기도하시다. 그렇죠. 예수님이 병 고쳐 오니까 또 고치겠다 그게 아니고요. 이 나병 환자를 왜 고치냐? 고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어떤 마음을 했냐면요. 주님, 제가 어떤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온지 아십니까? 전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제가 결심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병을 많이 고쳐주는 게 목적 아니고요. 오니까 예수님은 피해버렸습니다. 쉽게 말하면 고칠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왜 고침받을까 이거 아셔야 됩니다. 분명히 모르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내가 왜 살아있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내 시간 아무렇게 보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나병 환자가 주님 나를 고쳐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게 정상인데 우리는 이 나병 환자는요, 주님이 원하시면, 이 말은 나를 깨끗게 할 수 있다 이 말은 주님은 고칠 수 있는데 주님이 정말 원하셔야 됩니다. 이 말은 너를 고쳐줄 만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주기도문 이런 기도하죠. 주기도문 할 때 그냥 생각 없이 하지만 이 기도가 굉장히, 주기도문 주님이 이렇게 기도하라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주기도문이 어떤 내용이냐면 제일 처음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마라고 돼요. 받으시오며. 그러니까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 이름이 더 높아지기 원합니다. 그럼 다르게 말하면 내 삶을 보면요, 다른 사람 예수 믿고 싶어요. 예수 믿는 게 이렇게 중요한지, 하나님 믿는 게 이렇게 중요한지 그걸 아니까 그분의 이름이 높아지는 거예요. 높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왜 교회를 안 나오느냐? 이유 간단합니다. 예수 믿을 이유가 별로 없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너무 초라해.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는 걸 보면요, 내 자녀가 믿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내 아내가 믿음을 갖게 되고 내 남편이 믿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예수 믿고 남부터 살아있는 이유는 나 너 때문에 살아. 그게 아니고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내가 예수 믿었는데 이 예수를 진짜로 믿고 보니까 당신도 믿어야 한다. 얘들아, 너희도 믿어야 한다. 이것을 전하고 우리는 끝나는 겁니다. 이 땅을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 다가올 미래가 우리는 불투명한 거 아닙니다. 우크라이나와 미, 러시아 관계 어떻게 될까? 너무, 너무, 너무 마음 둘 거 없어요. 너무나. 이, 이 나라 정권이 지금 어떻게 될까? 하, 이것도 너무나 우리가 음, 북한은 어떻게 될까? 중국은 어떻게 될까? 그러나 조금은 관심 가지면 우리는 진짜, 진짜는요, 내가 오늘 주 앞에 선 그 날이 오늘이라면 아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이 생각이 있습니다. 너는 내가 너를 언제 불러도 아멘이냐는 겁니다. 아멘. 우리 이 땅의 삶과 하나님 바라보는 그 삶의 무게를 놓고 보면요, 이 땅의 삶은 너무나 무겁고 믿음의 삶은 너무 가벼워요. 후 불으면 날아갈 만큼 가벼워요. 우리 성도의 믿음은 어떻게 믿음으로 살게 할까? 어떻게? 왜냐? 우리 주님과의 관계 아니면요, 우리는 답이 없어요. 결론적으로. 그렇죠? 내가 깨끗함 받기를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할 수 있나이다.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 했습니까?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 받으라. 오늘 이 답을 드려야 됩니다. 내가 원하노니 난 너를 고쳐줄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난 너를 복줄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난 너를 귀히 여겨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맹물이 아닙니다. 진국입니다. 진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가요, 주님께서 뭘 원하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죄악된 삶을 벗어나서, 하나님 원치 않은 삶을 벗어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제사 재심 받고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새 생명을 받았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은 거예요. 이 새 생명이에요, 새 생명. 주님의 생명으로 이제는 이 멸망당할 생명이요, 무덤으로서 끝나는 다 이렇게 막연하게 알던 생명인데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 받으라. 할렐루야.
그게 원하는 게 뭐냐? 회개입니다. 그, 그 뒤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나오죠. 중병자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중병자 십, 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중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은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모독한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겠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느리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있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노라 하시고 중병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할렐루야. 예수님은요, 중병자를 어떻게 고치합니까? 주님 원하시는 게 뭐냐? 너 죄를 회개했다. 그러니까 회개 안 하는데 죄사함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회개했습니다. 그 주님 원하는 게요, 지금까지의 삶을 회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하시는 게 뭡니까? 죄악을 벗는 겁니다. 지금까지 잘못 살아온 삶을 끝내는 겁니다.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나도 새로워지고 내가 만난 사람들에게 이 새로움을 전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기 연결되는 말씀이죠. 그렇게 내 중병자에게 너 병 나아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너 죄사함 받았다. 그렇게 아니 신성모독이라 어떻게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죄를 사할 수 있느냐? 인자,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걸 표현하는 표현이 인자입니다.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인자가 죄를 사는 것을 있게 내가 있는 줄 알게 한다. 아, 일어나 죄를 침상을 두고 걸어가는 게 쉽겠느냐? 내 재산 받는 게 쉽겠느냐? 우리가 볼 때는 뭐가 쉽겠어요? 예? 우리가요, 우리 참 이렇게 우리 권사님이 참 귀한 말씀 하신대요. 잘 생각해 보시면요, 재산 받다 이 말은요, 받은지 안 받은지 잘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이 재산 받는 것이 얼마나 크냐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아니면 못 받습니다. 이 죄값을 누군가가 치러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치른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당장 보기에는 뭡니까? 누가 크게 보입니까? 일어나 네 침상 가지고 걸어가라. 그게 대단하게 보일 거 아닙니까? 그게 보이면 내 재산 받으리라. 그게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두 가지 사건이 연결되는데 앞에는 나병 환자 사건이고 지금 중병 사건이에요. 우리요, 열심히 기도하는 게 되는 게 아니고요, 회개가 중요합니다. 이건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는 회개할 죄를, 회개할 죄가 있는데요, 본인이 몰라요. 가장 가까이는요, 가족과의 관계, 부부와의 관계, 부모 자녀와의 관계, 목사와 성도와의 관계, 직장생활의 관계, 우리는 얼마나 많은 죄가 있는데요. 제가, 죄는, 죄에 대해서는요, 너무나 우리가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요, 민감해야 돼요. 참 정결하게 산 사람은요, 조금만 티끌이 있으면 못 참잖아요. 어떤 사람 막 집안이 막 좀 약간 엉망이어도 막 잘 살 수 있지만 깨끗한 사람은요, 조금만, 우리는요, 정말 죄, 하나님 기뻐하는 죄는요, 깨끗하게 닦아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오늘 이 저녁에 주님께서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십니다. 회개한 자를 치료하십니다. 할렐루야. 회개한 자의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병 환자, 중병자, 이건 현대의학으로도 중병자가 벌떡 일어나고 이러지 않지 않습니까? 옛날엔 나병은요, 평생 못 고치는 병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은 이 병을 다 고쳤어요. 왜? 그러나 고치러 온 사람은 주님 피해가 버렸어요. 왜? 그들의 마음은 이 마음이 없는 거예요. 주님은 병 고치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이제부터 나와 함께 새로운 삶을 살자는 겁니다. 이 세상 가치에 푹 빠져가지고요, 푹 빠져가지고요, 그저 내가 좋아하는 가족들, 부부관계, 자녀관계, 거기에다 모든 걸 다 걸고, 우리는 직장, 사업장, 여기다 우리의 모든 가치를 다 걸고 삽니다. 아니옵시다. 이것도 필요 없는 게 아니지만요, 우리는 내가 원하노니 이 말 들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원하노니. 주님이 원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소원보다 더 중요한 건요, 우리가 원하, 우리가 사실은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요, 문제는 주님께서 알아서 해결하셔요. 그렇게 이 나병 환자가 잘 알았잖아요. 주님이 원하시면 깨끗하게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한다. 얼마나 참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오늘도 이 저녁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을 회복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이 저녁에 우리는 헛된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갖는 많은 문제의 기도보다는 더 중요한 기도는요, 하나님이 내가 너를, 너를 위해서 너의 삶 정말 원한다. 원한다. 내 성곡교회 원한다. 너의 목회에서 원한다. 너의 가족들에게 원한다. 이 하나님의 원하심이요, 오늘 이 밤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 성경에 이런 말씀 있죠. 자, 제가 읽어드리고 마, 제가, 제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의 창조자에게 상 주신 심을 믿어야지나. 믿음. 이 믿음 무슨 믿음이냐면요, 내가 이제같이 살았던 잘못한 삶은 다 씻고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사함받고 나는 새로운 삶으로 출발한다는 이 우리가 영이 새로워지면요 삶을 새롭게 입혀져요. 예를 들어서 보죠. 아무리 병든 사람이요 좋은 옷 입으면 하겠습니까? 화장 잘하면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요 속 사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은 환경을 바꾸시지. 예, 속 사람은 죄송합니다, 썩어 문드러진 남행한 자인데 그들에게 좋은 옷 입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도 이 저녁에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면서 이 하나님이 내가 원하오니 이 음성을 듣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